맛지마니까야 제이십구 경 심재 비유의 긴 경. 라자가하 독수리봉 산에 계시던 세존께서는 비구들에게 출가의 참된 목적을 가르치셨습니다. 비구들이여, 심재를 찾는 사람이 큰 나무의 껍질만 취하고 그것을 심재라 착각하듯 수행자 또한 본질을 보지 못하면 그 길의 끝에 이르지 못하느니라. 부처님은 수행의 과정을 큰 나무의 다섯 부분에 비유하셨습니다. 첫째, 잔가지와 잎사귀. 둘째, 겉껍질. 셋째, 속껍질. 넷째, 겉재목. 다섯째, 큰 나무의 심재. 이 다섯은 수행자가 길 위에서 어디에 머무는가를 상징합니다. 첫째, 잔가지와 잎사귀는 이득과 존경과 명예에 머무는 자를 의미합니다. 그는 공양받는 즐거움과 이름이 높아짐을 추구하며 그것을 수행의 결실이라 여깁니다. 그러나 세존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그는 아직 나무의 겉을 어루만질 뿐 심재는 보지 못한 자이다. 둘째, 겉껍질은 계율의 구족에 만족하는 수행자를 뜻합니다. 그는 말합니다. 나는 계를 잘 지켰다. 나는 청정하다. 그러나 그 마음엔 미묘한 교만과 비교심이 남아있습니다. 세존께서는 이들을 두고 그는 겉껍질을 벗겼을 뿐 아직 심재를 얻지 못했다 하셨습니다. 셋째, 속껍질은 삼매의 고요함에 머무는 수행자를 말합니다. 그는 선정의 즐거움을 얻고 그 평온에 머물러 스스로 만족합니다. 나는 삼매에 들었고 마음이 전일하다. 그러나 속껍질은 부드럽지만 여전히 껍질입니다. 그는 깊이 들었으나 본질은 아직 보지 못합니다. 넷째, 겉재목은 지와 견의 구족에 머무는 수행자를 뜻합니다. 그는 무상과 무아의 진리를 통찰했지만 그 통찰조차 자신의 소유로 삼습니다. 나는 알고 있다. 저들은 아직 모른다. 그는 교만으로 마음을 더럽히며 그 깨달음에 집착합니다. 그는 심재에 닿지 못하고 겉재목을 자른 채 멈춘 사람입니다. 마지막으로 큰 나무의 심재는 일시적이지 않은 완전한 해탈을 상징합니다. 이 사람은 탐욕도 성냄도 어리석음도 여의었으며 이득과 명예에도 머물지 않습니다. 그의 마음은 확고부동, 즉 흔들림이 없는 평정의 경지에 머뭅니다. 세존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비구들이여, 확고부동한 마음의 해탈이야말로 청정범행의 심재이며 청정범행의 완결이다.
오늘 우리의 삶에도 이 가르침은 그대로 적용됩니다. 누군가는 잎사귀의 아름다움에 머물고, 누군가는 겉껍질의 단단함에 만족하며, 누군가는 지혜라는 제목에 자만하지만 진정한 수행은 그 중심, 심재를 찾아가는 길입니다. 심재란 흔들림 없는 마음, 기쁨에도 슬픔에도 명예에도 비난에도 요동하지 않는 마음입니다. 그 마음이 곧 해탈이며 그 자리가 청정범행의 완결입니다. 맛지마니까야 제이십구 경 심재 비유의 긴 경. 껍질을 벗기고 중심으로 들어가라. 심재는 마음의 본질이며 청정범행의 완결이다.